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원입니다. 오늘 LG에너지솔루션 가져왔고요. 8월 1일 종가는 39만 5천원, 39만 5천원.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최근 1개월 기준 주가는요 14에서 25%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clears throat> 연속으로 외국인이 매수 중에 있습니다. 순매수 전환에 있고 기관은 혼조세였지만 외국인 유입이 굉장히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고점에서 눌렸다가 지금 다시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는데 외국인들 다시 사기 시작했죠. 그래서 3일 연속 순매수, 뭔가 냄새를 맡았나 보죠, 그죠? 자, 최근 흐름 보면 딱 느껴집니다. 5일선, 21선 이렇게 해서 다시 뚫고 올라오면서 기술적으로 또 40만원 요 돌파 여부가 중요한 분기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치고 올라가면 예전에 44만원대 요 고점도 충분히 다시 한번 돌파, 그러면서 다시 한번 또 조정이 나온 만큼 재돌파, 추가 이제 급등으로 다시 한번 이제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외국인들 돈 들어오고 다시 들어오고 기관도 매수로 돌리기 시작했고 개인들만 약간 털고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세력들 들어오기 전에 개인들 털고 나간다. 자, 그럼 뭐다? 여러분들 시동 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료는 또 얼마나 좋게요, 여러분들. 얼마나 좋게요. 얼마 전에 터졌던 북미 이 LFP ESS 공급 계약 6조 원짜리죠. 단기간 물량 아니고 25년부터 27년까지 계속 뭐예요? 납품입니다. 납품. 그래서 이거 하나만으로도 실적 개선 그리고 기대감 장난 아니죠, 여러분들. 실제로 증권사들 목표 주가 어디까지 줬냐면 여러분들 53만원, 42만원 이상의 이렇게 목표가를 줬습니다. 지금 가격보다 훨씬 위 가격으로 목표가가 상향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다라는 거예요. 지금 사도 되는지, 굉장히 이 구간이 맞는지, 자, 이런 구간부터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구간은 38만원대 초중반에 분할 매수 충분히 가능한 전략 되겠죠. 40만원 돌파 시도로 수급 확인이 이제 필수적에 있고요. 43만원 넘어가면 일부 익절 구간 진입이 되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 실시간 대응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은 본격적인 상승 초입에서 단기 눌림 반등 노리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중요한 포인트는 따로 있죠. 수급. 단순히 외국인들이 좀 사서 끝이 아니라 제가 확인한 내부 자료에 따르면 북미 쪽 2차 계약 일정까지 미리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 맞춰서 수급이 폭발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구간, 그리고 그 구간에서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익절 라인 전부 제가 정리해둔 자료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저한테 또 엔솔이라고 010-2734-6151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수급 매집 타이밍, 단기 매도 시점, 2차 수준 뉴스 발표 예상 구간까지 정리된 자료 모자이크 없이 원본 그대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이 자료는 방송에서 말 못하죠. 굉장히 꿀 정보입니다. 선착순 50명 한정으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바로 문자 엔솔이라고 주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기회는 올 때 잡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LG에너지솔루션 시동 거는 시점에 딱 맞춰서 타이밍 분석해드렸고, 자, 다음 종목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특히 중요한 거는 일부 기업들이 선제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들이 여의도 쪽 네트워크를 통해 하나씩 감지되고 있는데요.
제가 입수한 이 내부 리포트에는 아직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은 수주 기대감 그리고 수급 전환 가능성 등이 꽤 구체적으로 담겨 있었습니다. 이 자료는 투자 권유용이 아니고 참고용 시장 정보로만 활용하셔야 합니다. 저도 처음 봤을 때는 이거 뉴스로는 못 보는 내용이구나 싶을 정도로 신선했고요. 그래서 도움되실 분들께 지금 현재 무료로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현재 보고 계시는 종목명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별도 비용은 없고 평일 기준 확인 후에 또 바로 자료 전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하지 않게 차분하게 접근하실 분들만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최근에 또 저희 쪽에서 소액으로 차근히 시장에 접근하는 프로젝트도 함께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계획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짜고 시장 흐름에 따라 실전 대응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요. 진지하게 정말 간절하신 분들, 공부하고 싶은 분들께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마찬가지로 이 자료 그리고 함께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요것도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또한 직장인 분들을 위한 중장기 안정 전략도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리한 종목이 아니고요. 리스크 관리 중심의 종목들만 추려놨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문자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인슈타인의 말을 인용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복리는 세계 8번째 불가사의다. 이를 이해한 자는 얻고 모르는 자는 잃는다. 복리에 가까운 투자 전략 지금부터 시작하셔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